여러분, 이제 여름 휴가 시즌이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여행 때 입기 좋고 사진도 잘 나오는 스커트랑 원피스 코디 준비해봤습니다. 휴가 가서 귀엽고 편안하게 입고 싶은 분들은 꼭 끝까지 봐주세요. 그럼 바로 시작할게요.
먼저 상의는 요즘 정말 많이 보이는 one shoulder 티셔츠입니다. One shoulder라 부담스럽지 않게 여리여리한 느낌도 줄 수 있습니다. 요 레터링 포인트가 은은한 연하늘색 프린트라서 완전 청량청량합니다. 여름에 입기 딱이에요. 핏도 적당히 여유있고 편해서 데일리로도 손이 자주 갈 것 같은 티셔츠입니다. 얇고 부드러운 소재라 한여름에도 걱정 없이 시원하게 입을 수 있습니다. 이 룩의 하이라이트는 바로 체크 스커트입니다. 여름하면 빠질 수 없는 체크 패턴에 하늘색이랑 브라운이 섞여 있어서 색감이 너무 키치키치합니다. 스커트는 4단 캉캉 스타일이라 걸을 때마다 핏이 퍼지면서 실루엣이 정말 이뻐요. 허리도 밴딩이라 배에 부담 없이 편하게 입기 좋습니다. 편한데 이쁘기까지 해요. 앞부분에는 안감이 있어서 비치지도 않습니다. 엄청 엄청 길고 좀 무겁지만 색감이 다한 스커트입니다. 이렇게 입으면 핀터레스트 속 여름 휴가룩 완성! 바다하면 요 흰 원피스가 생각나잖아요. 이 원피스는 어깨에 스트랩이 얇게 들어간 끈 원피스 스타일로 목이랑 어깨 라인이 자연스럽게 드러나서 시원한 분위기를 만들어줘요. 무더운 날씨에도 답답하지 않게 가벼워서 한여름에도 잘 입을 수 있습니다. 가슴 부분에는 레이스와 핀턱 디테일이 들어가 있어서 소녀스러운 무드를 더해줘요. 몸에 딱 맞지 않고 A라인으로 퍼지는 실루엣이라 핏도 이쁘고 왕편하게 입을 수 있습니다. 아무래도 흰색이라 살짝 비침이 있을 수 있어요. 바다 갈 때 이 원피스 하나 딱 챙기면 짐도 줄고 인생샷 건지기도 딱 좋습니다. 먼저 상의는 얇은 소재의 핑크 니트 탑인데요. 진짜 완전 뽀용한 색깔이라 피부톤이 완전 밝아 보여요. 넥라인이 부담스럽지 않게 파여서 단독으로 입어도 괜찮습니다. 앞부분에 여우가 왕귀엽게 있어서 포인트가 딱이에요. 부들부들하고 엄청 잘 늘어나서 저도 S사이즈로 입었습니다. 함께 매치한 하의는 잔잔한 셔링이 들어간 화이트 롱 스커트예요. 이 스커트는 그냥 딱 기본 화이트 스커트예요. 이렇게 허리도 밴딩이라 엄청 넉넉해요. 이런 기본 화이트 스커트 하나 있으면 이곳저곳에 매치하기 너무 좋습니다. 이 가디건은 round neck 시스루 가디건이에요. 이렇게 얇고 찰랑찰랑거리는 소재라 살 안타템으로 걸치기 너무 좋습니다.
나시랑 핑크핑크하게 세트 느낌으로 연출되기 때문에 룩이 더 통일감 있게 이뻐 보여요. 사진도 너무 잘 나오는 색조합이라 여행룩으로 딱입니다.
짠! 베이비돌 화이트 원피스입니다. 이렇게 소매에 퍼프가 있어서 진짜 너무 귀여워요.
스퀘어 넥이라 목도 길어 보이고 시원해 보여요. 이게 원단이 진짜 얇거든요. 바람도 너무 잘 통해서 더운 여름날 딱입니다. 이런 리본이 있어서 소녀 같은 무드를 연출해줘요. 기장이 조금 짧아서 원피스만 단독으로 입기엔 부담스러워서 바지를 레이어드 해봤습니다. 제품 설명 사진에 모델분이 흰 바지랑 같이 입고 있어서 저도 흰 바지를 가져왔어요. 이렇게 흰 바지랑 레이어드 하니까 귀여운데 힙하지 않나요? 요 바지가 밑단 단추를 잠그면 벌룬 핏인데 이 원피스랑은 일자 핏이 어울려서 단추를 풀었습니다. 이 코디는 바다든 시내든 어딜 가도 찰떡이에요.
상의는 이렇게 레몬이 프린팅된 크림 컬러의 티셔츠를 매치했습니다.
밝고 산뜻한 색감 덕분에 전체적으로 따뜻해 보여요. 이런 해진 듯한 레터링도 빈티지 무드를 확 살려줍니다. 또 되게 넉넉하고 소매랑 길이도 길어서 여행뿐만 아니라 평상시에도 잘 입고 다닐 수 있는 티셔츠입니다. 하의는 빈티지하고 보헤미안 감성이 있는 크림색 롱스커트를 준비했습니다. 이런 누런색의 롱스커트가 보헤미안 스타일의 핵심 아이템이거든요. 밴딩이라 핏도 여유롭고 이런 꽃 펀칭이 빈티지하고 자유로운 분위기를 만들어줘요. 그리고 허리에는 보헤미안 무드의 브라운 컬러 벨트를 포인트로 줬습니다. 벨트 하나만 더해도 감성 있는 보헤미안 느낌이 확 살아나요.
오늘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여행 가실 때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편하고 예쁜 휴가 보내세요. 안녕!